안녕하세요. 춘희아줌마입니다. 경상남도 김해시 상동면 묵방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이소. 김해시 상동면 묵방리에 있는 땅 277평에 평당 180만원에 올라온 겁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거의 밭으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과 공장 설비 승인지역으로 되어 있어 개발은 지금 바로 또 할 수 있어요. 여기는 공장보다는 전체가 전원주택지가 형성되어지는 곳이에요. 김해 상동면 묵방리는 부산, 울산, 양산, 밀양과 인근에 있는 깨끗한 자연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지리적 조건으로 개발이 전혀 안 되는 곳이다 보니까 자연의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드론으로 한번 볼까요? 척 봐도 알프스 같은 느낌이 들면서 전체가 한눈에 확 보여서 되게 좋지에. 저기 앞쪽에도 전원주택들이 들어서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요 앞에 보이는 길 따라 쭉 내려가면 나전리 쪽이 나오고 나전 일반산업단지와 광재 IC 쪽으로 연결되어집니다. 보시다시피 예쁜 전원주택들이 지어져 있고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저 땅들도 향후 전원주택들이 다 들어서서 하나의 묵방리 전원주택타운이 될 것 같습니다. 묵방리는 신어산을 두고 마을이 형성된 곳으로 사람이 살기 가장 좋은 환경들을 갖추어져 있어요. 마을 전체가 산맥으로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품에 안기듯 온박하니 속 들어가 있는 것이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해서 되게 되게 좋더라고요. 다양한 모습으로 전원주택들이 지어져 있어서 그것도 참 좋아요. 보통 전원주택타운들을 보면은 똑같이 일률적으로 지어져 있어가지고 개성이 없어 보여서 저 개인적으로는 별로였는데 여기는 집집마다 다 개성 있게 지어 놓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귀농이나 귀촌을 완전히 했었는데 요즘은 도시에 거주를 두고 주말 전원 생활을 하는 것을 선호도 하고 한번 해보는 것도 좋잖아요. 요즘은 많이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세컨 하우스로 주말이나 휴가 때 가서 자연과 함께 자연을 체험하면서 휴식과 힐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전원주택 자리로는 최고 중에 하나더라고요. 영상을 천천히 보는 것만으로도 나도 저런 데 가서 전원주택 지어서 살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한 번쯤 들지 않나요?
저기 포크레인으로 공사하고 있는 거 보이시지? 택지 조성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저기도 전원주택지가 들어설 것 같습니다. 아래에 보니까 옛집들도 하나 둘 보이고, 요 밑에 주황색 요 기와집은 되게 단아하게 깨끗하게 잘 보존돼가 있더라고요. 잘 사용하셨나 봐요. 요 밑에 저기 마당 넓은 식당도 하나 보여요. 저기가 식당입니다. 저 윗길은 장척마을, 그러니까 장척 계곡 쪽으로 넘어가는 길이에요. 동네 전체를 한 바퀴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 저 밑에 빨간 잠바를 입은 아낙네와 함께 온 사람들끼리 쑥을 뜯고 있는 모습들이 되게 정겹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어릴 때 쑥 많이 뜯었었거든요. 그럼 캠코더로도 한번 볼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깔끔하게 지어진 주택들이 보이고 매매 물건도 보이고 사람들이 매매 물건에서 쑥을 뜯고 있지. 277평이라 땅이 되게 넓고 코너를 물고 있는 땅이라서 좋아요. 우리 강아지들도 보이네요. 드론을 찍고 있는 언니한테 갔나봐요. 신났네요. 절도 보이고 식당도 보이고, 여기로 올라오는 길에 보니까 찻집도 있더라고요. 찻집이나 음식점 자리로도 되게 좋겠더라고요. 전원주택들이 어느 정도 들어서면 편의시설도 들어서게 되잖아요. 사람들이 쑥을 뜯고 있는 자리가 도로 접근성이 좋아서 뭘 해도 괜찮겠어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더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